존나 억울하지? 죽어, 이 새끼야. 왜 너가 죽어야 될까? 그런 거에 이유는 없어. 그냥 죽어. 그냥 운이 안 좋아서 그랬냐나.
너 진짜 사이코패스니? 너 진짜 사이코패스야?
아, 근데 빼주면은 진짜 싫어. 너무 꾸져. 할 거 없나? 식구? 아, 근데 거울 식구는 이거 맵이 있어야 돼가지고. 아니면은 게이지 증가에다가 3단계에서 살해할 수 있지만 게이지 양이 늘어나는 거구나. 최대 3명입니다. 그거 쓰면. 그게 무슨 소리지? 최대 3명을 살해 최대 3명이요? 아, 한 명은 걸어야 되고. 즉 저가 운영을 좀 해야겠네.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은 게 어차피 맨 첫 거를 빨리 첫 생존자를 죽이는 게 중요한 게임이니까 처음에 딱 발동시키고 한 명 그냥 찔러 죽이면 3대1 된 순간부터 이미 이득 아닌가? 좋은 거 같은데 이 퍽? 빨리지도 않고 나 처음 만났는데 살해돼서 바로 죽으면 개빡칠 듯. 맛있다, 맛있어. 어우, 맛있어. 요거 까놓고요. 이게 아싸, 집착 바뀌어갖고 거미 이득 봤다. 또 이득 받고 여기서 거미 하나 더 채우고 일로와. 바로 죽일게요 그냥. 살해. 존나 억울하지? 죽어, 이 새끼야. 왜 너가 죽어야 될까? 그런 거에 이유는 없어. 그냥 죽어. 그냥 운이 안 좋아서 그랬냐나. 너무 열받겠죠? 그러면 3대1 벌써 이득. 뒤졌어. 일로와. 와, 말도 안 돼, 씨.
죽어 이년아. 너가 왜 죽어야 되는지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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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나도. 너 친구가 다 빨렸기 때문이야. 개꿀!
왜 여자만 찍지 않아요?
근데 원래 살인마들이 그래요. 이 식구는 영화에서 뭐였더라? 얘는 악 그 자체였나? 얘는 아무나 막 죽이나? 애기 빼고 다 죽여 얘는? 알로지! 방 막혔는데? 친구? 식구에 좋지? 퍽을 잘 끼고 와서 그런가? 이 새끼야. 어디서? 늦었어, 늦었어. 분명히 이 할아버지를 얘가 구해줬기 때문에 할아버지도 인간이기 때문에 구하러 올 거란 말이죠. 그 감사함을 보답하기 위해서. 여기 있네. 봐봐. 사람은 너무 아, 너무 심하잖아. 요번 판 세레머니 안 합니다. 좀 더 올라가서 할게요. 얘네는 너무 뭐 컴퓨터인 줄? <laughs> 얘네는 뭐 그냥 죽어주네? 보전인 줄 알았다 나. 19,000. 별로 안 벌리는구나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불포를 쫙 땡겨오는 살인마가 런구. 오랜만에 고통 좀 받으러 가겠습니다. 런구 한번 해서 불포작 좀 하고 올게요. 에요! 오히려 이득. 바로 풀고요. 뭐하냐? 아니 원버튼으로 해? 넘어가는 것도 이거고 발전기 키는 것도 이거고 다 이건가? 왜 갑자기 발전기를 눌렀지? 에오지 맨한속 끼! 바로 뛰어.
와, 족구졌어. 아오지 맨 안쪽 가니? 알론지! 아, 시계. 개 같다. 얘 닫혀있네? 너 왜 치료 안 했냐? 어, 대하 빠졌다, 이거. 아, 대하를 쓰고 치료를 한 거구나.
아대야.
알론지! 알론지! 아, 개 아까워. 으악! 환자 다 뺐어, 그래도. 알론지! 바칠로 보고. 뭐 부수는데, 얘가? 일로 와봐. 상자를 열었구만. 어, 얘도 아닌데? 걸렸던 애가?
대하 생각. 대하. 없으면 죽고. 질척거리는 운영 들어갑니다. 19만에. 얘도 대하 생각하면서 대하 썼지 너 방금. 백대야. 한 명 바로 내려왔다. 한 대. 아, 두 대. 좋아. 둘 다 쫓아버리고 얘 못 가게 듭니다. 나 바로 걸고 한 대. 왜 여기를 도시나? 그러면 구하기도 힘들 텐데. 아, 알런지! 좋은 것 같아요. 환자 개 많이 빼가지고. 백머방 낚였지? 걸고. 아, 깜상. 여유 생겼다 이제. 이렇게 느리지? 화나네. 그러니까 얘가 능력을 쓰면은 그 능력으로 두 번 때리면 안 쓰러져요. 그래서 딴 애한테 가야 됨. 한 대만! 이렇게 주위 사람들 보여주고 여기서 풀어주고. 얘가 대하 있는 애였지.
어디서? 발전기 3개 개멀다. 얘는 커트합시다. 직선, 최소 동선, 최소 동선, 최소 동선, 최소 동선, 최소 동선, 최소 동선, 최소 카트! 얘 컷이고. 발전기 하나에 2마리. 가보자. 달려! 한 대. <laughs> 귀여워. 아우 귀찮아. 도망 못 가. 넌 이미 내가 찍어놨어. 컷! 런구 진짜 장점 하나도 없죠. 불포가 잘 벌린다 라는 게임 외적인 장점밖에 없어요. 잠시만, 여기 어디였는데? 있다. 어디서?
아기 그기 모임.
알러지! <coughs> 오키오. 컷. 이건 세레모니 한번 갑니다. 런구로 all kill 할 줄 몰랐네. 쏙. 쏙. 절대 벗어날 수 없어. 그만. 아디다스 광고 같았어? 고마워. <laughs> 절대 벗어날 수 없어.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